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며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뵈옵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아멘.
마르다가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마중을 나갑니다. 자신들을 그렇게 사랑했던 예수님, 그 예수님을 만나자 마르다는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나중에 마리아도 예수님을 만났을 때 마르다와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분명 마르다는 예수님이 죽을 병에 걸린 사람, 곧 죽을 사람도 다시 살리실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도 안타까운 마음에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마르다는 그 뒤에 놀라운 말을 덧붙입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마르다의 이 고백은 정말로 놀라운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나사로가 죽은 상황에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줄 안다는 것은 지금 당장 예수님이 하나님께 나사로를 다시 살려달라고 구하면 자신의 오라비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곧바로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오라비가 살리라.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마르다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 놀라지 않습니다. 자신의 말처럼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을 말씀하셨는데도 마르다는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그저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라고만 대답합니다. 아마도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지금 슬픔에 빠져 있는 자신을 그저 위로하기 위해서 언젠가는 나사로가 부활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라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은 나는 나중에 언젠가가 아니라 지금도 부활이고 지금도 생명이기 때문에 나는 언제든지 나를 믿는 사람은 살릴 수 있고 그 사람에게 영생을 줄 수 있다. 너는 이것을 믿을 수 있겠느냐고 물으신 것입니다. 그러자 마르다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시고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습니다. 너무나 훌륭하고 완벽한 신앙 고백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마르다는 과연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라고 하신 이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들었을까요? 그 말씀을 정말 믿었을까요? 마르다는 분명히 주여 그렇습니다 라는 말로 대답을 시작했고 그렇게 훌륭하고 완벽한 믿음을 고백했으니까 그녀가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듣고 예수님이 당장 나사로를 다시 살리실 것을 믿었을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가 못했습니다. 믿기는커녕 예수님의 말씀이 그런 뜻을 담고 있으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는가? 나중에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을 치우라고 했을 때 마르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 죽은 지가 이미 나흘이 지나서 벌써 냄새가 납니다. 라고 하면서 만류했던 것을 보면 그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면서도 예수님이 나사로를 다시 살리실 것을 생각조차 못했다? 우리가 보기에는 참 이상해 보이지만 어쩌면 이런 마르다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입술로 드리는 신앙 고백과 그 고백대로 믿고 삶 속에서 그렇게 사는 것은 완전히 별개인 것입니다. 우리가 입술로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지만 정작 삶 속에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삽니까? 입술로는 순종을 이야기하고 온갖 그럴듯한 말들을 쏟아놓지만 삶 속에서 순종의 열매들이 있느냐는 겁니다.
여러분, 어떨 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까요? 신앙을 고백할 때일까요? 아니면 믿고 그 고백대로 살아낼 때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 때, 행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해 각자에게 주신 은혜들을 붙들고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입술로 드리는 신앙 고백과 그 고백대로 믿고 삶 속에서 그렇게 살아낼 때, 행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